니체는 말했습니다. 내려놓지 못하는 자는 자유로울 수 없다. 당신이 불편한 건 관계 자체가 아닙니다. 끊지 못하는 두려움, 니체가 말한 무리의 굴레 때문입니다. 행복해지려면 반드시 내려놓아야 할 인간관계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당신을 가르치려 드는 사람. 나이를 앞세워 충고라는 이름으로 당신의 선택을 무시합니다. 존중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로 얻는 것입니다. 둘째, 과거에 묶인 관계. 옛날엔 좋았다는 말로 지금의 불편을 참으라 강요하는 인연입니다. 과거는 박물관에나 전시하십시오. 셋째, 의무감으로 유지하는 모임. 안 나가면 뭐라 할까봐 억지로 가는 자리는 당신의 시간을 훔치는 도둑입니다. 넷째, 일방적으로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 자기 얘기만 늘어놓고 당신의 말엔 관심 없는 자들입니다. 관계는 교환이지 봉사가 아닙니다. 다섯째, 당신을 비교하는 사람. 누구네는 어떻다며 당신을 깎아내리는 이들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되는 것, 그것이 최고의 용기다. 육십 평생 남의 기준으로 살았다면 이제는 당신 기준으로 관계를 선택할 때입니다. 끊는 용기가 곧 자유입니다. 불편한 관계를 참는 노인이 아니라 자유로운 어른으로 사십시오.